그동안 우리를 울리고 웃겼던 유브이방의 엔지 장면들을 모아봤다. 이름하여 유브이방 엔지 대잔치. 자자, 모두들 배꼽을 부여잡고 출발!
이쪽 이쪽으로 같아서. 그러니까 거의 여기는 말이 거의 안 들려도 돼. 아와와와 해도 돼.
아, 그렇게만?
어.
오케이 오케이. 아예 가사 없이 그냥 다음에 저 할 때도 그렇게 하면.
어. 어, 내 절로. 아니 아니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뮤지랑 이제 남자 파트는 뮤지가 하고 여자 파트는 에일리가 하는 거지.
오. 아, 어, 그럼, 아우.
오.
오, <laughs> 죄송해요.
아, 너무 좋아.
여기 딱 불어가지고. 진짜 터졌어. 씨.
진짜 죽었어, 비둘기가. <laughs> 진짜 죽었어.
잠깐만요. 잠깐만 다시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 오, 씨발. 아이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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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뮤지야, 그러면 안 돼. 뮤지야.
이거 봐, 이거 봐.
뮤지야, 이러면 안. 야, 마술사한테 이러면 안 돼.
응.
에?
아이씨, 야.
그, 조각이 들어있네?
아니. 아, 조커 얘기했잖아. 아이, 어째.
아, 너가 장난치는 줄 알고 좆까라고 그런 거지.
아씨.
젓가락, 마술사한테 젓가락으로 그러면 안 돼.
아니, 아이씨.
아, 친구니까. 넌 너는 이게 큰 거를. 아.
<laughs> 이거 주면서 가라 그래.
아니, 내가 보여주고 그 다음에 보라니까? 내가 알려주면 보라고.
목 왜 잡았어 지금? 음, 아 미안.
뭐, 이 새끼야.
아,
어? <laughs> 존나 잘한다. 존나 딴지 잘 건다. 와.
그 사람이 투자 들어가라고 했던 그 주식이요. 수호전지.
수호전지?
수호전지.
수호전지?
수호전지.
수호전지? 이 새끼 저거 일로 와봐.
형, 형, 형.
아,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이거 안 했대, 이거 안 했대.
미친 새끼 아니야? 이 또라이 같은 새끼.
본명은 김도균이면서.
그걸 어떻게 알아, 이 새끼야.
그건 어떻게 알아, 이 새끼야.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이 새끼야? 아, 웃겨, 웃겨.
똑같이 하게.
어, 똑같이 할게, 똑같이 할게.
싫어! 싫어, 이 새끼야! 어쩔 건데?
하지 마라.
이렇게 욕.
이거, 이거 이제 갖고 가야 되지. 계속, 계속 같은 말 해야 되지.
어, 어.
열 번만 부탁해, 열 번만.
열 번, 열 번만.
무슨 잘 못 참아.
눈, 눈 감고 해, 그러면. 하지 마.
할 거다! 할 거다, 이 새끼야!
아, 이거
까, 이 새끼야! 뭐, 이 씨발 새끼야!
이거 쓸지 안 쓸지 안 쓸지 쓸지 안 쓸지도 몰라.
야, 이 개새끼야! 뭐, 이 새끼야, 씨발놈아!
하지 마라.
할 거다! 가세요! 가세요!
뭐 하냐 지금.
아니, 나갈 수 있. 잠깐만. 아니, 이게 아니, 나 근데, 아, 잠깐만. 아니, 나 이명화가 이렇게 욕한 적은 없어. 어디, 어디에서도. 아, 잠깐만. 이거는, 이거는, 아, 이거는 근데 캐릭터가 잘못된 거잖아.
이제, 이제 내가 말릴게. 이제 내가 말릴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이게 한 번만. 에이, 거짓말.
아, 너 괜찮다며.
에이, 이 정도네?
알았어, 알았어. 아, 괜찮다며.
아, 웃기면 괜찮은데 선배 비호 뜰까봐.
어. 어?
비호감 뜰까봐.
나? 그래서 네가 많이 날 해줘야 돼. 아니, 형.
아, 더 세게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명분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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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 네.
만들어줘야 되네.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알았어. 아니, 내가 얘기해.
아니 그냥 진짜 좀.
벌써 웃겨서 큰일 났다. 아이, 씨발. 때릴 생각에 신나가지고.
근데 때리고 웃음 터지면 진짜.
어, 미안해, 미안해. 안 알아줄게, 알아줄게.
아니 진짜, 아 진짜 하지 마세요. 아 진짜 하지 마세요 선배. 아.
그 다음에 그다음에 또 뭐 있을까?
어, 여기 가슴 때리실래요?
그래.
옛날 그 프로레슬링 선수죠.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선배 하지 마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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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나도 벗어야 될 것 같아, 이건.
진짜 바지를 벗는다고?
바지만 벗고.
어디?
아니면은 웃통은 입을까?
어 그래 그래.
어, 웃통은 입을게.
위에는 오늘도 여기는 잠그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잠가요?
어.
너 팬티랑.
음.
지금 바지 벗고 있는 게 티가 안 나가지고.
아니, 안 나도 돼.
비주얼 네, 비주얼적으로는 지금 별로 막 세진 않아요.
아, 그러면 모자이크를 하자.
네. 네.
여기 팬티를 팬티 그대로 나온 게 별로고 우리 웃통 벗을 테니까.
네, 그게 제일 베스트긴 할 것 같아요.
모자이크
자, 액션!
둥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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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둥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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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둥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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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둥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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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둥그덕 둥그덕
아, 이거 진짜 야, 미친놈이야.
됐어? 됐어?
네. 아, 그, 어, 형, 그거는 없어진 거예요? 엉덩이 맞는 거?
아, 그거 너무 세, 너무 좀.
아, 이 정도면 충분해.
어.
충분해.
따기만 할까요?
어, 충분할 것 같아.
아니, 따놓기나 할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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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웃길 것 같은데.
아니, 그게. <laughs> 비호야.
왜냐, 왜냐 생덩이를 한 대 맞고 있어야 웃기거든요, 그게.
비호야, 비호야.
충분해, 충분해.
야, 어.
파파포포 피파포포.
다, 다른 단어로.
피파포포요?
응?
피파포포? 피파.
아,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은 이제 이런 느낌이 나야 된다는 거지. 어. 호를 파면 오를 파면 정확하게.
더 해봐봐. 정확하게 한 번 더 해봐봐.
오케이. 아, 그러니까 이게 자꾸 뭐 같은 사람 얘기해서 그러는데 이제 이게 하동균 형 발성인데 호를 파면 정확하게.
어, 몇 번 움직인다.
이게 움직 움직인다니까.
콧바람 아니에요, 근데?
아니야, 자 볼래? 오늘 밤은 정확하게 나비야.
안 움직였잖아요, 지금.
비, 비에서 조금.
헛. 음. 그러니까 이게 발성, 근데, 아 발성에 약하구나 지용이가.
근데 그러면은 근데
이거 꽃이 좀 옛날보다 작아졌다.
꽃이요?
꽃, 꽃, 꽃.
꽃.
응. 옛날
아.
난 네 걸 본 적이 없어. <laughs> 깜짝 놀랐어.
Never seen before. 지용아, 빠는 척만 해줘.
네.
이거 들고
형 보면서요.
나도 이거 진짜 빨아도 안 나오니까.
나와 나와.
<laughs> 너무 나와요.
나와.
너무 나와요.
나와 나와 나와.
실시간으로 나와요. <laughs> 어, 어.
나오는 게 웃겨. 나오는 게 웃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옛날에 기억나? 우리 유, 유브이 신드림 나왔던 거?
어우, 신드롬이었죠. 저 아직도 이태원에 살잖아요.
그러니까 그때가 벌써 한 십삼 년, 십사 년인데 어.
<laughs> 예전. 어, 진짜요? 그렇게 됐구나.
뭐 사실 너랑 뭐 작업하는 게 쉽지는 않으니까. 근데 세현이 형이 이번에 좀 같이 작업할 수 있게 됐다고.
어. 근데 형들 막 저희 콘서트도 와주시고 그때
아, 너무
아이, 다
리스닝 때도
야
같이, 다 같이.
와주시고 해서
영광이었어.
예, 고맙다 진짜.
저야 너무 감사하죠.
너무 영광이었어.
어.
그냥 그릴 껴서 예, 이거 사는 게 아니고 그릴인데 예.
어, 그릴 했네. 어, 진짜?
아, 그걸 꼈구나.
어, 그러면 좀 이거 지금 뭐 전문 업체가 와서 빼야 되는 거잖아, 그지?
형 전문 업체요?
그러니까 치과
철물점 뭐 이런 데서 빼야 되나?
개구기 끼고요?
아니 이거 혼자 할 수 있는 거야?
그냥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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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껐다
아, 빠지는구나.
예.
뺐다 하는 그리지구나.
예.
지금은 이제 그래서 싸움 벌어주다가 너 지금 나한테 네가 약 씨발 정도 하면 될 것 같거든?
어, 시발 정도요? <laughs> 형한테요?
너 아니 그러니까 씨발 놈이 아니라
아, 제 혼자요?
아씨.
아, 아,
아씨, 아 씨발 좀 줘요.
뭐 발까지 세게 안 나와도.
예.
너 저 바비킴 형 거 봤지? <laughs> 뭐 예를 들어서
너 작은 걸로는 해결이 안 된다니까.
아, 이건 그럼 진짜로.
이거 하고 어떻게 지용이가 형 이거 외쳐 말아봐.
아니면 나가 이렇게 하고 나간 척하면서 형한테 이를까요?
어.
그냥 나가서?
아, 일릴까?
예, 그게 나, 여기서는
어. 어, 어,
그래 그래. 어, 그것도
이렇게 하고 쫀 척
어, 어.
괜찮다.
그렇게
그래, 그래. 어,
그래 나.
하면서
어, 어,
그래서 어,
형들이 뺏어 뺐든 하고 난
어.
어, 어.
도망치든 뭐 그런 식이 낫지 않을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엔딩을 하고 어 여기서는 어쨌든 어
형! 이 뮤지 형이 제 반 좀 짰어요.
어.
어, 어, 어.
잠겼으니까 일단은
어, 되게 이 반지예요. 아니면은 형 이렇게 빠졌어 한 다음에
뮤정 뮤정 손에 있는 거 빼서 예 아무 일 없었다고 일단은 해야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같이, 같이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용이가 나오면서
아 오케이. 형한테 형이 반지 이렇게 뺏은 거예요.
어.